어, 아이들의 수유, 성장, 수면, 발달 등에 대한 문제가 있어도 사실 어디에 물어봐야 할지 잘 몰랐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소아청소년과 원장님들을 설득하에 만든 서비스라 많은 호응과 응원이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데요.
음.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오늘은 알잠앱의 신규 서비스가 오픈되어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엄청난 서비스들이 오픈되어 있는데 사실 저희가 소개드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홍보를 못하고 있어서 직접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바뀐 부분은 알잠 가이드 쪽인데요. 알잠 가이드 맨 하단 쪽에 보면 저희가 아기들의 성장 보고서를 드리고 있었는데 어머님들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심지어 성장 보고서도 드리고 있었고 또 한 장으로 공유할 수 있도록 저희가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음.
그래서 매주 한 장씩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어서 이 다운로드 받은 뒤에 나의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에스엔에스에 공유도 할 수 있고 이걸 차곡차곡차곡 모아놓으면 나중에 우리 아이에게 육아일기처럼 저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육아일기. 음.
그리고 아이의 데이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이의 특이사항도 저장할 수 있어요.
어, 네.
이날 아이가 정말 너무 힘들게 했거나 아니면 너무 예뻐 보였거나 했다면 이런 내용들을 특이사항에 적어가지고 저장해 두시면 우리 아이의 성장 일기를 작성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사진도 입력할 수 있죠?
사진도, 사진도 미리 등록해 놓은 아이의 정보에 등록해 놓은 사진이 뜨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아이의 사진을 변경시켜 놓으시면 그 사진이 적용이 자동으로 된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두 번째, 요새 지금 이거 홍보도 안 했는데 너무 질문 폭발적이죠.
오, 폭발적이에요. <laughs>
알잠 선생님께 일 대일 문의하기 코너가 생성이 됐어요. 하단 탭을 확인하시면 알잠 선생님께 일 대일 문의를 할 수 있는데요.
네.
알잠 멤버들에게 공지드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많은 분들이 어떻게 알고 잘 활용하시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 정도 저희 인기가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laughs>
많은 홍보해 주셔야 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또 제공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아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아니면 에스엔에스를 이용하고 계시다면 꼭 자발적으로 꼭 홍보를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이 일 대일 상담은 사실 알잠앱에 입력하지 않아도 사실 저희가 질문할 수 있게 해두었어요. 엄마들이 입력하는 부분들이 사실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간단한 다섯 가지의 항목을 입력을 하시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음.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이들의 일과를 세세히 들여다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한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요.
그리고 종종 의료적인 부분을 문의를 하시는데 그때는 이 프로그램보다는 알잠 닥터라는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면 더 나을 것 같고 알잠 앱에 또 미리 입력해 두면 좋죠?
음. 네. 그럼요.
음.
저희가 기초조사 항목이 유료 서비스를 받는 것처럼 여러 가지 항목이 아니라서 사실은 그 기초조사 항목만 가지고 상세한 답변을 드리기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알잠 앱을 쓰시면 방금 전에 소개했던 알잠 권장 성장 맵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알잠 앱을 쓰시면서 기록하시면서 궁금하면 그때그때 하루에 한 번씩 질문을 하실 수 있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미리 기록해두면 훨씬 좋겠네요.
그리고 어, 그럼요. 저희가 답변을 드릴 때도 기록된 어떤 아기의 일과가 있다면 사실은 좀 더, 더 말해주고 싶은 게 저희 상담하는 선생님들의 마음이니까 기왕이면 기록을 해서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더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기고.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네.
저희가 이 서비스는 사실 정말 오랜 시간 그리고 소아청소년과 원장님들을 설득하에 만든 서비스라 많은 호응과 응원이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데요.
음.
지금 열세 분의 전국의 소아청소년과 원장님들께서 알잠닥터 비대면 전화진료 서비스를 어, 진행해주고 계십니다. 어, 아이들의 수유, 성장, 수면, 발달 등에 대한 문제가 있어도 사실 어디에 물어봐야 할지 잘 몰랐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대부분 소아청소년과에 간다고 하면 아이가 아프거나 감기에 걸렸거나 그럴 경우 많이 갔었는데 이제 알잠닥터를 통해서 의사쌤에게 조금 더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진료를 받아볼 수 있고요.
음.
현재 이유식 거부라든지 아니면 사경이 있거나 단두증이 있는데 어, 어떻게 해야 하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어.
그래서 이런 진료가 이미 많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막 좋은 후기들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알잠닥터 육아상담 진료를 통해서 한번 부담 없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동이 어려운 양육자분들 정말 많잖아요.
음.
지금 병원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급박한데 어, 이게 꼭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라고 고민하고 계시면 알잠 닥터를 통해서 전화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이런 전문의의 도움이 필요한 항목들을 되게 많이 접하고 있긴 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저희 소장님이 물론 이렇게 저희들한테 가드를 다 해주시긴 하지만 여러 원장님들이 함께 해주시니까 저희도 훨씬 더 양육자분들께 자세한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개인적으로도 이런 서비스가 생겼으면 좋겠다고 늘 고대했었는데 너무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진료비나 뭐 이동이나 아이를 데리고 방문하거나 이런 번거로움 없이도 간단하게 그때그때 예약 서비스 하나만으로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 알잠을 응원해주시는 알잠 멤버님들이 정말 많은데 조금 더 힘을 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으.
으.
<laughs>
<laughs> 육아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바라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꿀잠은 알잠!
꿀잠은 알잠!